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통합의 시대를 열어가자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3월 9일 우리는 대선이라고는 대통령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그 대통령 당선자가 여당의 이재명 후보를 물리치고 윤석열 야당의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이름하여 정권 교체가 실현된 겁니다. 그러나 이 대통령은 국민의 대통령이고 또 정권 교체를 요구하는 국민이 50% 이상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결과가 있으리라고 예측은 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능력 있고 우수한 여당의 대통령 후보가 막강한 조직력과 여러 가지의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심은 야당의 윤석열 대통령을 선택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민심이 천심이라는 말을 씁니다. 바꿔 말하면 백성의 마음이 곧 하늘이 마음이고 대통령은 하늘이 낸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지금까지 많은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여러 차례. 그런데 이렇게 박빙의 승부를 본 적은 저도 거의 없습니다. 불과 0.78%, 그러니까 표수로는 24만 7,700여 표 된 것으로 봅니다. 정말 박빙의 승부였죠. 그것은 뭘 말하느냐? 지난 5년간 정치를 담당했던 여당에 대해서는 또 의석이 170석이 넘으니까 혹시 횡포를 가지고 다수 의석이라는 이름으로 국민이 원치 않는 제도를 만들어낸다든지 또 어떤 민주주의를 훼손시키는 그런 일을 저질러서는 안 된다는 준엄한 경고이기도 하고, 또 대통령으로 당선된 사람에게는 정말로 겸손하고 백성의 마음이 어딘가를 잘 챙겨서 교만하지 않도록 하는 경고의 뜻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선되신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는 이름하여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활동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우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활동이 대통령 인수위원을 구성하는 겁니다. 근데 인수위원장에는 지난번 통합을 했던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를 선택했습니다. 아주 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위원장에 권영세 야당 선거대책본부장을 맡았던 사선의 국회의원을 선발했습니다. 그리고 행정경험이 풍부한 원희룡 제주도지사를 지낸 소위 같은 경선의 후보자를 기획위원장으로 인수위원회 총책을 맡기는 그런 인선을 했다고 말이죠. 그리고 우선 눈에 띄는 것은 국민통합, 거기에는 김한길 정치적 경력이 풍부한 위원을 선택했고, 또 지역 균형 발전, 아직도 우리는 지역적 균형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도수권과 지역 또는 영호남 관계 여러 가지 지역 불균형이 있죠. 그걸 균형적으로 발전시키지 않고는 국가의 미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는 김병준 정치 경력이 풍부한 분을 세워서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가 가고자 하는 인선에 있어서 탕평이라고는 내용을 담을 만큼 엄선을 하고 국민의 희망을 저버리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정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주제를 통합의 시대는 오는가 이런 주제를 달았습니다. 통합의 시대를 열어가자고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 어차피 선거는 경쟁을 합니다. 그 경쟁에는 많은 부분에서 상처 입을 만한 네거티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또 유세장을 보더라도 경쟁적으로 사실상 같은 국민이면서 한 목표를 지향해야 할 국가적 공동의 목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이한 정책이나 상이한 경우에 따라 이념, 성향 이런 것들이 달라져 가지고 사실상 적대 관계를 유지할 만큼 심각한 분열을 조장하게 됩니다. 이제 분열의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일단 선택을 받은 이상 우리는 어떤 것이 통합인가, 어떤 것이 국력을 낭비하지 않고 미래지향적으로 갈 수 있는가에 대한 국민적 자각과 인식이 선행되지 않고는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국내의 정세를 보십시오. 얼마나 심각합니까? 코로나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숫자의 확진자가 나옵니다. 얼마까지만 해도 K방역이라고 해서 한국이 모범적 코로나를 관리하는 잘 정말 세계의 본이 될 만큼 의료, 복지 여러 시스템 또 행정 시스템까지 잘 관리를 했어요. 근데 지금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상할 만큼 지금 세계적으로 꼴등에서 1, 2등 정도 가는 이런 관리를 하고 있어요. 물론 희망은 있습니다. 3월 말경 가면 코로나가 정점에 있어가지고 다른 유럽의 여러 국가들처럼 선진형 컨트롤 방향으로 갈 것 같다. 결국은 자기관리죠. 국민 각자가 관리하는 겁니다. 우리가 감기 몸살 나면은 병원에 가 약을 먹고 치료해서 건강을 관리하듯이 이렇게 간다 하더라도 지금 의료체계를 재정비하지 않고는, 보건체계를 재정비하지 않고는, 행정체계를 재정비하지 않고는 안 된다 그 말이죠. 앞으로 다가올 이런 팬데믹, 전염병에 국민이 먹혀 들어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항상 전쟁과 같은 상태에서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다시피 우크라이나의 상태를 보십시오. 옆에 있는 러시아가 지금 전쟁 2주째 접어들었습니다. 300만 이상이 탈출을 하고 300만 명 이상이 지금 러시아군에 깔려서 죽어간 것 같습니다. 누구 하나 돕지 않습니다. 국제사회는 냉엄합니다. 이웃나라 도울 수가 없어요. 만일 미국이 군사적 개입을 한다든지 중국에게 러시아를 편들게 하는 경우가 생기면 국제사회는 걷잡을 수 없이 핵전쟁이란 위험에 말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얼마나 위험합니까? 우리 지금 북한 김정은 정권 보세요. 핵실험을 벌써 미사일 실험을 9차례 했어요. 장거리 미사일 실험이 4월 15일 김일성 태양절을 중삼고 거행된다고 하는 것이 확실한 정보기관들의 분석이에요. 지금 내적으로 엄청나게 어려운 국민적 위기에 와 있습니다. 국가적 위기에 와 있습니다. 이걸 극복할 수 있는 국민적 통합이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말이에요. 더 이상 정치적 갈등의 시대를 종언시켜야 됩니다. 이제는 서로 우리가 달랐지만 틀린 것은 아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지난 문재인 정권이 우리가 속된 말로 좌파 정권이었다면 이번 윤석열 정권은 보수성을 띄었다고 보고 좌우가 이제 통합을 해서 하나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지혜로움의 정치적 생명력을 부활시켜 나가야 될 겁니다. 지금 많은 정치학자들은 민주주의가 죽었다고 그래요. 공산주의만 사라진 게 아니라 민주주의도 사라질 위험에 있습니다. 미국의 선거를 보십시오. 얼마나 불행한 민주주의의 종언입니까? 이제 우리도 정신 바짝 차려서 동양적 가치의 민주주의란 정치적 체제를 얹어놓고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정치를 함으로써 북이 우리 남에게 사실상 흡수되는 그런 통일의 시대도 열어가야 할 준비를 할 겁니다. 국민통합 없이는 남북통일이 불가능해요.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갈등이 심한 나라 아닙니까? 갈등 비용을 300조씩 지불해요. 그래서 국가 발전할 수 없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새로운 시대를 재정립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경제도 얼마나 험난합니까? 우리 무역하는 나라 아닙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나 동구에서 들어오는 원자재가 여러 부분에서 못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제품 생산이 완성할 수 없죠. 석유가 지금 130달러가 넘어갔습니다. 그 고유가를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물며 수출길이 막히면 무역이 생명인 나라가 심각한 상황에 도달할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소위 양적 완화라는 이름으로 코로나를 2년 넘게 견디면서 세계 여러 나라가 지원금을 지불하기 위해서 정책적 완화 정책을 썼어요. 그 결과 인플레가 됐다고 말이죠. 악성 인플레이션이 범람합니다. 인플레이션을 잡는 방법은 양적 긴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금리를 올리고 돈을 덜 찍어내고 물가를 잡아야 됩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물가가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이런 어려운 경제를 국민적 동의 없이는 잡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이 경제도 지금 심각해요. 이걸 다가오는 지금 기술 과학 시대 어떻게 4차 산업의 선두주자 국가로서 세계를 선도하면서 갈 수 있는 재정비를 할 것인가. 이런 점에서 우리 국민이 다시 한번 옷깃을 여미고 통합의 길을 통해서 국민적 자각을 해서 이미 선택된 권력에 대한 감시를 하고 그 권력이 국민 앞에 겸손하며 주권 위임 권력으로서의 모든 수임을 다할 수 있도록 환경에 동참해 주는 것도 국민적 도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이념이나 지역적 갈등의 시대를 끝내야 됩니다. 그리고 통일 시대를 앞당겨야 돼요. 통일이 되면 북에 있는 많은 자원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의 기술력이 얼마나 높습니까? 우리 또 재정이 얼마나 그래도 튼튼한 나라 아닙니까? 외환보유고가 얼마입니까? 이걸 잘 활용하면 위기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직 위기 극복의 열쇠가 통합하느냐 안 하느냐. 계속 분열과 갈등을 조작해서 과거의 광화문의 촛불혁명처럼 태극기혁명처럼 또 민족이 갈라지는 비참한 현상은 이 땅에서 해서는 안 될 겁니다. 부디 선택된 권력은 더 겸손하고 더 국민 앞에 순종하면서 국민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서 인사의 탕평, 제도의 합리적 선택, 그리고 국민에게 늘 희망과 꿈을 주는 정치적 태도를 지향해 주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 부디 통합의 시대를 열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